주택임대차보호법 개정하면 세입자 평생거주도 가능하다? 더불어민주당의 박주민 의원은 6월 9일 세입자의 계속거주권을 보장하고 전월세 인상률 상한제를 도입하는 취지의 주택임대차보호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동일한 취지의 주택임대차보호법 개정안은 과거 19대 국회에서 여야가 모두 참여한 서민주거복지특별위원회에서 수차례 논의된 바 있고 20대 국회에서도 12개의 관련 법안이 발의되었으나 입법화되지 못했습니다. 박주민 의원은 우리나라 전체 가구 중 임차 가구 비율은 점점 늘어나고 있고 그만큼 점점 더 많은 수 가족들이 2년마다 한 번씩 이삿짐을 싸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지적하며 세입자 가족의 고충에 대해서도 많은 이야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또한 집을 삶의 터전이 아닌 재테크 수단으로만 여기는 부동산 시장의 근본적 인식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또한 주택임대차보호법에서 개정하려고 하는 임차인의 계속 거주권과 관련해서 독일, 프랑스, 영국, 일본, 미국 등 이미 민간 임대차 시장이 발달한 국가에서는 임대차 계약기간을 따로 정하지 않거나 명확한 해지의 원인이 있을 때에만 임대인의 계약 해지가 가능한 만큼 임차인의 계속 거주권은 선진외국에서는 이미 널리 받아들여진 개념이라고 설명하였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윤후덕 의원은 이에 앞서 지난 5일 계약갱신 청구권제, 전월세 상한제를 도입하는 내용의 주택임대차보호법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현행법상 묵시적 갱신 규정이 있지만 임대차 기간이 보장된다고 할 수 없으므로 2년 거주한 임차인이 원할 경우 한 차례에 한해 2년 재계약을 요구할 수 있는 계약갱신 청구권을 법제화하고 재계약 시 임대료 증액 상한을 5%로 명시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실이 알려지자 혐한신문 기레기들이 달려들어서 무조건적으로 물어뜯습니다. 2년마다 내몰리는 세입자들의 현실과 해외 입법 사례에 대한 고려도 없이 세입자가 전세로 입주한 후 평생 거주하게 된다. 세입자가 중대 과실을 저지르지 않으면 임대인은 집을 되찾지 못한다. 조물주 위에 건물주, 건물주 위에 세입자라는 식으로 사실을 왜곡하고 음해하는 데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개정하고자 하는 계약갱신 청구권은 모든 임차인의 무제한 거주를 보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임대인 실거주 목적, 임대료 연체, 거짓, 부정, 계약 위반 등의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계약갱신을 거절할 수 있다는 규정이 있음에도 이런 규정은 애써 못 본 척 하면서 임대인이 자기 집을 임차인에게 뺏길 수도 있다는 식으로 마구잡이식 바람몰이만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레기들의 바람몰이에 부응해서 미통당을 비롯한 야당에서도 해당 법안은 국민의 재산권을 침해하는 위헌적 법률이다. 해당 법안이 통과되면 이론상 세입자가 전세로 입주한 후 평생 거주하는 것도 가능하다. 세입자가 중대 과실을 저지르지 않으면 임대인은 집을 되찾지 못한다. 해당 법안이 통과되면 전세가격 폭등과 매물난으로 오히려 서민들에게 피해가 갈 것이라면서 겁을 줍니다. 이런 사고를 가진 미통당에서는 종부세 등 소유주 중심의 부동산 법안이 발의되고 있습니다. 태영호 의원은 1가구 1주택자를 종부세 부과 대상에서 제외하는 법안을, 배현진 의원은 주택에 대한 과세표준 공제 금액을 6억 원에서 9억 원으로, 1세대 1주택자의 경우 12억 원으로 상향하는 법안을 각각 발의했지만 혐한신문 기레기들은 누구 하나 나서서 비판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상입니다.